성경 외울 수 있는 데까지 외워볼게요. 느헤미야 칠 장 일 절. 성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. 이 번 느헤미야 팔 장 일 절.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칠월에 이르러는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. 삼 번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. 칠월 십오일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지킬 것이라. 사 번 느헤미야 구 장 삼 절. 나 사분지 일은 그 처소에 서서 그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. 오 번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. 백성의 두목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와서 거하게 하고. 육 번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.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데려다가 예루살렘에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. 칠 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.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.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. 팔 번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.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. 구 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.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. 십 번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. 때가 이르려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. 십일 번 신명기 십삼, 삼 장 십 절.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. 십오 번 아니 아니 십이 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. 십삼 번 신명기 십사 장 이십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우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. 십사 번 신명기 십사 장 이십칠 절 네 성읍에 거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. 아, 여기까지밖에 생각이 안 나네. 한 바퀴 돌았거든요. 일단 다시 반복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아까 다 외운 것 같은데도 꼭 안 되네. 아이, 몇 장 몇 절을 왜 이렇게 까먹니? 아, 그걸 좀 제대로 할 수 없나? 왜 이렇게 까먹어? 아우, 정말 짜증나게 하네. 아우, 처음부터 하면은 헷갈려고 다 까먹어서 생각도 안 나고. 아이, 좀, 씨. 왜 이래? 아이씨, 추워 죽겠구만 연병 까고 있네.